그냥 왼쪽으로 끌고 온다는 생각으로 있잖아, 원장님. 왼쪽으로. 그냥 계속 이렇게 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봐봐라, 자. 이게 이래가 봐봐라. 맞으면 공 어디로 가겠노?
네.
다 슬라이스 나는 거지 뭐.
하나,
요렇게 돌아져야 되는 거지. 몸이 안 좋으니까 그런 거 이렇게 했어야 되는 거지. 자, 이게 돌아져야 되는 거지, 이렇게.
하나.
그래, 이렇게. 그럼 여기 와서 맞아졌지? 그 다음에 이러니까 안 되는 거라고.
네.
보게 해봐, 이제. 백스윙 해봐.
네.
다시. 다시. 다시, 다시, 다시. 여기가, 그렇지, 이렇게 무조건 열리졌잖아.
하나.
이거 꺾이면 안 돼. 이게 이렇게 꺾이면 안 된다니까, 꺾이면.
네. 그리고 하나.
안 되는 거 없어요. 될 때까지 하는 거라고.
네.
요렇게.
둘.
요런 모양 나게.
네.
요거는 느낌이라니까. 이 책에 45도 각도로 오른쪽 어깨 안쪽에 뭐 어떠고 저떠고. 그게 되냐고. 0.1초만에 지나가는데. 많은 연습을 해서 탑 모양 이 자리에 오도록 만들어야 되는 거지.
네.
손 모양하고 요렇게 오도록.
네.
지금 이렇게 만들어야 돼.
네.
근육 기억이 백만 하면 이렇게 되게.
네.
다시. 하나.
하나.
헤드가 올라와야지. 헤드가 딱 이리 올라와야 되지. 헤드가. 여기서 손만 자꾸 들지 말고 이리 왔으면 헤드가 올라와야 되지. 이렇게 헤드가.
네.
요렇게. 헤드가 자꾸 올라와야 되는 거라고. 헤드가 알았지? 요렇게.
네.
다시 해봐.
하나, 둘.
둘. 그래. 헤드가 자꾸 올라와야 되는 거지. 이렇게. 그러면 옆구리가 돌아오면서, 자, 봐봐라. 발을 가까이 왔죠. 보폭 좀 줄이고. 내려왔다 치고, 내려와서 맞아지잖아.
네.
발 늦게 맞아지고는 공이 왼손에 나서 맞고는 헤드가 지나가야 되는 거지, 이렇게. 자, 다시 한번 느껴보지. 그냥 휙 돌아나가려고 하지 말고, 힘 빼고, 자, 돌아졌지.
네.
왼손이 나와서 맞고는 헤드가 이렇게 가야 되는 거지. 짧은 게 긴 게고. 자, 힙도 내려. 왼손 맞고는 헤드가 나오고 그냥 이렇게 넘어가야 되는 거지. 그래. 한번 쳐봐. 자꾸 구분 동작으로 해가지고. 하나, 둘, 그래.
하나, 둘,
공이 휙 지나가면서 맞으려고 하지 말고, 봐봐.
하나.
내가 하나 쳐볼게.
네.
자, 잘 봐봐리.
네.
자, 봤지?
네.
옆구리 내려오면서 맞잖아. 봐. 내려오면서 맞아서 헤드가 자꾸 가야 되는 거지. 맞아서 헤드가 가야 되는 거지. 이렇게 왼손 나와서 맞아서 가는 힘으로. 그러면 공을 치면 이게 달라요. 가슴이 이렇게 잡고 이렇게.
네.
이렇게.
네.
이게 여러분, 이거 안 되면 안 돼요. 이게 안 되면.
몸이 돌아서 가는 거죠, 이게.
그래, 무조건 돌아야 되는 거라니까. 한 손으로 해보시면 알아. 이거 안 되는 거라, 이거.
아.
아무리 해도 안 되는 거라, 이거는. 힌지 해줬으면 돌아.
네.
이렇게. 했는 채로 손이 자꾸 나가야 되는 거지, 이게. 이렇게. 왼손으로 해도 마찬가지라, 이게. 코킹 했잖아, 이렇게.
네.
코킹한 채로 이래 도는 거라고.
돌아.
그러면 헤드가 저기 있잖아요. 이렇게 안 되잖아요. 그러면 두 손으로 해보면, 자, 봐봐.
네.
옛날에 오동 선생이 오른손목 봐봐.
펴졌어요.
요 펴져가 이렇게 있지?
네.
이미 이거는 공 안 맞아.
아.
어드레스 했는데,
펴고 있어요.
이거 이미 여기서 공이 내려오기도 전에 이미 풀려가지고 잡았기 때문에 이거는 아무리 쳐도 여러분 안 됩니다. 와, 해경이 안 되지. 영상 보면 오른쪽 허벅지 다 풀리버려요. 왜 그러냐? 이미 풀려가 시작했으니까 이렇게. 자, 내 손목을 한번 봐봐. 요 살아가 있잖아, 이게.
네.
조금. 맞지?
네.
자, 요 상태에서, 요 공에서 봐라, 이 30cm 이미 가가 있잖아요.
아.
손목이 오게 1cm 꺾인데 벌써 40cm 지나가가 있잖아.
살짝만, 예.
이해가지, 이제 중앙에도. 그냥 이렇게 가는 거라고, 이렇게. 이렇게 그냥. 이거 아니고.
네.
영상 보이나, 중앙아?
네.
이렇게.
그거 아니라니까 봐. 보고도 안 되는 게 아니라 이거 봐봐. 이래 안 하잖아, 나는. 이래 가면 몸이 왜 되노 봐라.
디비져요. 돌아라. 요렇게 가서 요렇게요.
내 손을 봐. 우째 돼가 있는 거야. 이거 아니라니까 여러분. 손바닥 피서 해볼게. 이렇게 가면 안 되는 거지. 이렇게.
이렇게 가서 요렇게. 너무 어려워요.
<laughs> 야, 봐.
<laughs> 모르겠어요, 원장님.
오른손이 이렇게 오면 안 된다고.
네. 아, 이렇게요.
오면 요렇게 와야 된다고. 요렇게.
아,
보기는 자꾸 이래 올라가는 거지.
네.
이렇게. 요렇게. 요런 모양이 와야 되는 거지. 요런 모양이. 이걸 자꾸 이래 오니까 안 되는 게라 봐. 1년을 같이 있어도 이걸 오늘 처음 알아듣는 것 같아.
몰랐어요, 진짜. 그냥 왼쪽으로 끌고 온다는 생각으로 있잖아요, 원장님.
응, 응.
왼쪽으로. 그냥 계속 이렇게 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봐봐라, 저. 이게 이래 가봐봐라. 맞으면 공 어디로 가겠노?
네.
다 슬라이스 나는 거지, 뭐.
아,
이렇게 가야 되는 거지, 이렇게.
요렇게요.
그래, 이렇게. 이제 될 것 같다 하면 해봐라, 그렇게. 어프로치 그래 하면 돼. 이제 될 것 같아. 어서 와요. 천천히.
하나, 둘, 셋, 넷.
그래 됐잖아. 이래 돼야 되는 거지, 이렇게 힘 빼고. 힘 빼, 힘 빼. 그냥 있는 대로 그냥 있어. 너무 처지지도 말고, 이렇게. 됐잖아. 이제 해봐라.
네.
이제 그래 하면 된다. 왼손이 확 나가면서 그래 해봐라. 이제 된다.
하나, 둘, 셋, 넷. 맞아요.
이렇게, 아니지. 여기서. 이렇게. 자, 짧게 잡죠. 왜 자꾸 그렇게 짧게 잡아? 왼손을 모아서. 바로 이렇게 돼가 있잖아. 니는 자꾸 이렇게 올라가는 거야.
네, 맞아요.
이러니까 손등이 땅 쳐다보야 안 되는 거라고. 해봐, 이제.
하나, 둘.
그래.
하나, 둘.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 봐보세요. 서봐. 아이고, 참네.
하나.
이리 와졌지?
네.
그러면 이게 헤드가 먼저 가가 있잖아.
네.
헤드 넘어가지?
네.
그래, 이러면 됐잖아. 그래서 손 모양 하나에 골프가 가잖아. 골프 안 맞는 이유가 600가지인데 그 600가지가 한 가지 한 가지 볼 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그게 전부 다 별거라고.
저 은행에 간부 사원인데 점 하나 잘못 찍으면 몇 억 날아가는 거 아닙니까?
하나, 둘.
점을 어디에 찍는가에 따라서
돌아, 풀어주세요.
골프 이거 그렇다니까. 전부 별거 아니잖아. 찍어놓으면 큰일 나잖아.
하나, 둘. 하나,
요렇게 돌아져야 되는 거지. 몸이 안 좋으니까 그런 거 이렇게 했어야 되는 거지. 자, 이게 돌아져야 되는 거지, 이렇게.
하나.
그래, 이렇게. 그럼 여기 와서 맞아졌지? 그 다음에 이러니까 안 되는 거라고.
네. 다 이렇게 것 같아요.
너 지금 그렇지, 자. 자, 다시. 자, 여기서 이래 되는 거지. 맞고는, 그래야 헤드가 가서 그냥 넘어가지. 쉽게 넘어가지, 이제.
네.
하, 진짜. 우와, 살겠다, 살겠어. 해봐, 이제.
하나, 둘, 넷.
그렇지. 손이 그래 돼야 되는 거지. 해봐, 이제. 왼손이 나가면서.
하나, 둘, 셋, 넷.
안 다르나? 이제 안 뒤집어졌잖아, 봐라, 중하나. 어? 공이 똑바로 가자. 자, 이거.
그냥 헤드가
그러니까 내가 맨날 그네처럼 해도 야는 그네처럼이 말만 그네지 그네처럼 못 간 거라고.
탁, 탁.
해봐.
하나, 둘.
그래 도는 거지, 이제 이렇게. 됐잖아, 봐라.
네.
이런 모양이 나잖아, 이제.
네.
요렇게 그대로 엎어져 봐봐라. 다리 띄고. 완전히 다 돌아봐, 몸이.
뛰고.
그래, 어드레스 있는 자세가 딱 나와지잖아, 이렇게. 니 요만 이래가 있었잖아.
배꼽 앞에. 네. 맨날 손이 뒤집어져 있어.
하, 오늘 진짜 바보 도 터지는 소리 하나 나온다. 아하, 아하, 간다, 진짜.
하나, 둘, 셋, 넷.
그렇지. 이래가 헤드 넘어가면 되는 거지. 그러면 50을 그래 한번 쳐봐라, 되지, 이제. 왼손이 나와서 맞고 헤드가 그래 넘어가봐, 이제 되지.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쭉 헤드 올라가봐, 이제 되지. 저 괜찮아.
하나, 둘.
이렇게 되는 거지, 이렇게 한 방에. 얼마나 멋지노?
맞아요, 원장님.
오! 이래가 돌아서면 풀스윙 아니고. 이거 안 벌어지잖아, 이제 오른팔. 다시 한 번만 더 해봐. 야, 오늘 순복이 로또 맞았다.
감사합니다, 원장님. 하나, 둘, 셋.
그걸 한 방에 오늘 쭉 올라가는 거지. 쭉 돌아서가 올라가는 거지. 해봐, 쳐봐, 이제.
하나, 둘.
그래, 돌아.
돌아.
이렇게 쭉 돌아지는 거지, 여기까지. 한 방에 이렇게.
요까지 만들어요? 50.
그래, 이거 확 돌아지는 거지, 가슴 이렇게. 이러면 돼버리잖아. 해봐, 이제. 20, 30 다시 해봐. 아, 이리 돌아져서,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이렇게 해서 쪼그리지 말고 이렇게 편하게.
네.
다시.
하나, 아니다. 하나,
돌아야 된다. 그래, 이렇게. 이걸 고쳐야 돼, 이 사람아.
네. 하나, 둘, 셋, 넷.
다리 띄고. 이렇게 자꾸 돌아야 되는 기라.
오.
바로 바로 가잖아, 공 맞지?
들어갔어요, 원장님.
들어가네. 자, 세 개만 더 치고 마치자.
네. 하나, 둘, 셋.
살짝 디비졌지.
네.
자, 여러분 한번 봐보세요. 이게 돼야 공이 편하게 맞습니다. 자,
원장님 억수 편하게 하시는 것 같은데.
더 가잖아.
진짜. 진짜 편해 보여요, 원장님.
그냥 도는 거지, 이게.
오. 오.
이게 바운스가 쿵쿵, 쿵쿵 걷자.
네.
바운스 떨어지는 소리라고, 이게. 바로 똑바로 가죠.
오, 또 들어갔어요.
또 들어가죠. 이걸 여러분들이 자꾸 이렇게 하시더라고.
맞아요. 필드 가니까 자꾸 뒷땅 나고 막 그래요.
당연하지. 디비전이니까 뒷땅 나는 거지. 특히 이런 데 걸리면 여러분, 이런 데서 뒷땅 난 사람 모조리 다 디비전한 사람들.
네.
돌아야지, 이렇게. 돌아야 되는 거지. 내려오면서
오, 또 들어가요.
바로 다 똑바로 가잖아, 저기. 또 들어간다, 저거.
또 들어갔어요. <laughs>
맞지? 이게 아무리 해줘도 못 알아듣는 거라고, 여러분들이.
네. 맞아요.
지금 내가 한 1300편 내보냈는데 그거 다 들어있는 겁니다, 이거.
맞습니다.
근데 못 알아듣는 거라. 같이 있는 사람도. 그 유튜브만 자꾸 보고 주물딱 대지 말고 안 되면 와서 보십시오. 중앙에 네가 한마디 봐봐라. 너도 1년 반 아이가 벌써.
그러니까 이게 뭐 한 달 전에도 했었고 6개월 전에도 1년 전에도 2년 전에도 하셨는데 2년 전에는 못 알아들어도 좀 지나면 또 이게 그게 조금 새롭게 들리고, 물론 그게 100%는 다 이해를 못하지만 이게 받아들이기 좀 달라요.
맞지?
예. 오늘도 이게 하셨는데 아, 또 옛날에 또 까먹었던 거나 아니면 이해 못했던 게 지금 이해되고 그러거든요.
그 여러분 골프 가만히 보세요. 우양우 자양자 이게 다 하잖아요. 헤드 그네처럼 가고. 이게 사람마다 느낌이 다르기 때문에 알아들을 때까지 무한 반복을 하는 거라.
맞습니다.
그래서 선생이 막 진짜 끈질기게 물고 늘어져야 학생의 변화가 머리털만큼밖에 안 옵니다, 여러분. 요새 날 더운데 누가 물어떴습니까? 돈 선불로 다 받아먹었는데. 혹자들은 아, 매너 좋다 이렇게 할지 몰라도 학생은 죽어가고 있습니다.
예.
학생은 죽어가고 있어요.
여러분들 정말 한번 이 레슨을 받아 보는 거나 지금 하는 거 이거를 계속 한번 해보십시오. 이게 되면 드라이브 우드 다 잘 맞습니다. 자, 오늘 이 귀한 시간에 시간을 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면서 이것으로 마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연습해.
네.